오늘 하나님 말씀 베드로전서 5장 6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 버리라. 이는 저가 너희를 권고하심이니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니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받은 너희를 친히 온전케 하시며 굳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케 하시리라. 권력이 세세 무궁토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주의 종들은, 주의 신실한 일꾼들은 먼저 겸손해야 합니다. 겸손하지 아니하면 주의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양들을 모을 수 없고 칠 수 없고 먹일 수 없습니다. 겸손의 반대가 교만입니다. 교만은 원수 마귀가 가지고 있는 속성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를 가까이 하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주의 종들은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사람이어야 됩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물리치시는 교만을 가지고 있어서야 어찌 하나님으로부터 사용을 받겠습니까? 사람들 앞에 겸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라. 그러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높이신다는 의미는 무엇이냐면 너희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발견되게끔, 많은 사람들이 너희를 주목하게끔, 그래서 너희들의 입을 통해서, 너희들의 행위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겠다는 겁니다.
우리 야고보서 4장 10절의 말씀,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누구 앞에서 겸손하라? 사람 앞에서가 아니고 주님 앞에서 겸손하라. 주님 앞에서 겸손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엎드리는 것이죠. 굴복하는 것이죠. 엎드리고 굴복하기 위해서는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지 않는 자는 교만한 자라고 말씀합니다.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합니까? 서서 기도합니까? 바리새인들은 서서 기도하는 걸 좋아했습니다. 천만의 말씀. 무릎을 꿇지 못하는 주의 종은 주의 종이 아닙니다. 무릎을 꿇는다는 건 사람 앞에 무릎을 꿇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무릎을 꿇지 아니한 자는 교만한 자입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복종한다, 굴복한다 하는 의미에서 무릎을 꿇습니다. 절대로 무릎은 꿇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가 앉아서 다 끝이 납니다. 하나님은 서서 여러분들 앞에 예배를 받으시는데 하나님의 종들은, 자녀들은 앉아서 하나님 앞에 경배를 한다고 합니다. 그건 있을 수 없는 말이죠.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주님과 나의 상관관계에 있어서 겸손하라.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 보기에 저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사람이야. 그 사람들 다 교만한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 한번 전도를 해보세요, 여러분. 그 사람들 교회에 오지 않습니다. 교회에 와도 절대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 꿇지 않습니다. 사람들 앞에 겸손한 겁니다. 사람들 앞에 겸손한 건 하나도 의미가 없어. 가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 앞에 가서 굽신거릴 필요는 없습니다. 절대로. 겸손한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바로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 버리라. 저 여러분의 염려 한두 가지입니까? 눈만 뜨면 염려, 사람들 얼굴만 보면 염려, 무슨 생각만 하면 염려, 무슨 일만 하려고 하면 염려. 염려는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우리 생활 가운데서 떠나는 법이 없습니다. 그 모든 염려를 다 통째로 주께 맡겨라. 염려가 떠올랐습니다. 바로 맡겨야 됩니다. 그 염려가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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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적되지 않게 빨리빨리 맡기는 겁니다. 누구한테? 주께 맡기는 겁니다. 주님 앞에 어떻게 맡길 겁니까? 어떻게? 우리가 사람에게 무슨 물건을 맡길 때도 자, 이 물건을 좀 관리해 주세요. 보호해 주세요. 그렇죠? 우리 자식을 잠깐 누군가에게 맡길 때도 마찬가지. 내 자식 잠깐 좀 봐주세요. 어떤 때 돈도 줍니다. 그렇죠? 분명히 맡길 때 그냥 맡기는 법이 없어. 맡길 땐 반드시 부탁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부탁하기 어려운 사람이면 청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맡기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한테 부탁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주님 앞에 주님, 이 문제를 나는 가지고 있을 수 없사오니 주님이 맡아 주십시오. 주님 앞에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께 우리가 말씀을 드릴 때는 무슨 통로를 사용하죠? 기도의 통로를 통해서 주님 받아주세요. 맡깁니다. 그렇죠? 그렇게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염려 다 주님 앞에 맡기는 겁니다. 맡기는 거예요. 다 맡기니까 여러분 한 가지라도 빼놓으면 안 됩니다. 한 가지라도 내가 가지고 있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이렇게 사는 사람은 어떻게 사는 사람이냐? 다 버리는 겁니다. 염려가 생길 소지가 있는 것들, 내 자식 때문에 염려가 생길 것 같아. 자식을 버립니다. 내 아내 때문에 염려가 생길 것 같아. 아내를 버립니다. 가지고 있는 직장, 사업 때문에 염려가 생길 것 같아. 버리는 겁니다. 그럼 그 사람한테 남아있는 건 뭘까요? 자기 몸 하나 남겠죠? 그래서 뭐예요? 자기 몸 하나를 하나님께 다 드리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가 있을 곳이 어딜까요? 선교지입니다. 주님이 일하시는 곳, 그곳에 가서 일하다가 평생을 마치는 겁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떻게 사는 것이냐? 그렇게 사는 겁니다. 이것저것 가지고 있을 것 다 가지고 있으면서 주의를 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 양무리를 칠 수 있는, 하나님의 양떼를 관리할 수 있는 사도들, 주의 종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기는 것, 모든 세상의 것을 다 버리는 것, 그런 사람이 주의 종으로 하나님 앞에 제대로 사용받을 수 있는 겁니다. 겸손하라, 모든 염려 다 주께 맡겨라. 이 문제는 하나님과 나의 관계에 있어서 해결할 문제고, 자, 세 번째부터 근신하라, 깨어라, 대적하라. 이 세 가지는 누구하고 상관관계냐? 마귀하고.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누구는 가까이 해야 돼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되죠. 주 예수 광야교회 질문의 대답은 두 가지밖에 없어. yes냐 no냐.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아하, 하나님은 가까이 하라는 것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면 된다고요. 하나를 알면 둘은 알아야 됩니다. 열은 몰라도. 자, 마귀는 우리가 대적해야 될 상대예요. 그럼 마귀만 있느냐? 아니요. 마귀도 나라가 있습니다. 사단의 나라에 뭐가 있을까요? 그 마귀가 부리는 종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미혹의 영도, 적그리스도의 영도 있고 귀신의 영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들은 가까이 해야 됩니까? 대적해야 됩니까? 대적해야 됩니다. 마귀와 관련된 모든 것은 다 대적하고 하나님과 관련된 것은 모두가 뭐예요? 가까이 하라는 겁니다. 가까이 하라. 근신하라, 깨어라, 대적하라. 이건 경계입니다.
군사 분계선에서 철책선에서 근무하는 경계병들이 꾸벅꾸벅 졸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호시탐탐 남침을 하려는 북한 괴뢰 도당들한테 어떻게 해요? 틈을 보이는 겁니다. 틈을 보여요. 그래서 몰래 철책선을 잘라가지고 들어와가지고 GP에 있는 그 잠자고 있는 사병들을 갖다 죽입니다. 그러고 갑니다. 왜? 경계병들이 뭐하고 있었어요? 졸고 있었어. 깨어 있어야 되는데 졸고 있었어. 안 된다는 겁니다. 저 여러분은 영적인, 우리는 초병들이에요. 경계병들입니다. 특히 우리 주 예수 광야교회 성령 받은 성도들은 눈이 바짝바짝 불이 나야 됩니다. 항상. 이 눈 말고 영적인 눈. 그래서 우리는 봐야 됩니다. 식별을 해야 돼요. 저게 아군이다. 적군이다. 저게 마귀의 영에 속한 저주받은 영들이다. 이건 하나님의 영에 속한 천사들이다. 이걸 분명히 뭐예요? 구별을 하고 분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절대로 저와 여러분들 항상 경계를 철저해야 됩니다. 먼저 누구를 지킨다? 나부터 지킨다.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내가 마귀를 대적해서 나를 지킨다. 또한 하나님의 편에 속한 하나님의 양들을 지킨다. 마귀는 항상 노리고 있습니다. 지금 8절에 보니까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우는 사자가 왜 울까요? 배고파서. 실질적으로 맹수 사자는 먹을 것을 찾지만, 보이는 것을 찾지만 이 마귀는 영적 존재입니다. 그래서 마귀가 먹을 것은 우리 육체가 아니고 영혼을 삼키려고 두루두루 다닌다는 거예요. 이놈이 욥기서에도 등장합니다. 욥기서 1장 7절의 말씀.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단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가로되 땅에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이는 뭐하는 놈이에요? 땅을 두루 돌아다니면서 살피는 자입니다. 우리 영혼을 엿보는 자입니다. 먹잇감을 찾아서 두루두루 돌아다니는 놈이 누구냐? 마귀. 맹수 사자는 짐승을 먹고 나면 배가 부르면 하품만 하고 그 앞에 먹잇감이 왔다 갔다 해도 자기 배가 채워졌기 때문에 절대 건드리지 않습니다. 근데 영적인 맹수와 같은 마귀란 놈은 한 영혼을 집어삼켰다고 배가 채워지냐? 안 채워져. 영은 배부른 법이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영, 성령을 우리 육체에 담았습니다. 그렇죠?
그럼 우리 영이 배불러서 다시는 이제 안 먹어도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날마다 먹어야 됩니다. 뭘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그래서 이 말씀이 영이요 생명이라는 겁니다. 우리 영의 양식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먹어도 먹어도 배부르지가 않아. 계속 먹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영적 존재 마귀도 이놈도 그 영혼을 먹었지만 또 배고파. 이놈은 계속 먹어야 됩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 돌아다닙니다. 어디를? 땅을 땅을 돌아다닌다 그랬죠. 어디 땅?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땅을 돌아다닌다는 거예요. 지금도 삼키고 있습니다. 계속 지금 삼키고 있어. 그러니 얼마나 저와 여러분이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겠어요. 저와 여러분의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놈이 삼키려고 항상 기다리고 있어. 그래, 잘했어. 시험 들려고 하는구나. 그래, 더욱더, 조금만 더. 그리고 나와. 나오면 되는 거야. 나오면 행복해. 더 이상 그 얼굴 안 볼 수 있어. 더 이상 고난 가운데, 핍박 가운데, 환난 가운데 그렇게 힘들게 신앙생활할 이유가 없어. 자유야, 프리덤. 그리고 계속해서 그 마음을 충동질하는 겁니다. 그래, 맞아 하고 탁 뛰쳐나가면 그 길로 이제 그 영혼은 기다렸다는 듯이 누가 채가요? 마귀가 채갑니다. 하나님이 계신 교회 울타리를 벗어나는 순간 그 영혼들은 누가 삼킨다고요? 마귀가 삼킨다는 겁니다. 그거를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정말로. 그래서 마귀는 우리가 대적을 해야 되는 존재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에도 나왔죠? 또 에베소 6장 11절에도 있습니다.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아까는 마귀를 대적하라 그랬는데 여기는 마귀의 궤계를. 마귀란 놈은 지능이 높습니다. 이놈은 우리를 공격할 때 그냥 공격하지 않습니다. 마귀네, 적그리스도인이네, 거짓교사네, 내 영혼을 삼키려고 하네. 이렇게 마귀는 다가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마귀는 아주 교묘하게 우리가 대적을 못하게끔 구렁이가 담 넘어오듯 그렇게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러면 마귀의 간교한 계략을 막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보니까 6장 11절에 뭐라고 돼 있어요? 말씀으로 우리는 무장돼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13절에 또 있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전신갑주. 하나님의 말씀의 전신갑주를 입지 않으면 저와 여러분 당연히 재간이 없다는 겁니다. 말씀이 없으면 무너집니다. 말씀이 없으면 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능치 못함이 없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말씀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먹어야 됩니다. 나는 찬양 예배가 좋아. 나는 설교 말씀 듣기 싫어. 그 사람 큰일 납니다, 여러분. 찬양도 좋고 기도도 좋지만 말씀을 먹고 나서 찬양에 감동이 있습니다. 은혜가 있습니다. 부인하지 않습니다. 기도, 성령 충만함이 있습니다. 그런데 뭐가 먼저예요? 먼저 위에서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내려오는 그 영이요 생명의 말씀을 내가 먼저 먹고 내 영혼이 배부름을 입고 기도로 호흡하는 겁니다. 운동하는 겁니다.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할렐루야 영광 돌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은혜를 받는 거예요. 그런데 먹지도 않고 받지도 않고 내가 찬양 부르면서 은혜 받습니다. 감동받습니다. 누구의 의지로 은혜 받고 감동받는 거예요? 자기 의지, 자기 감정, 자기 마음에, 자기 노력으로, 자기 열심으로 은혜 받고 감동받고 다 하는 겁니다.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사람이 얼마나 유능한 줄 아세요? 얼마나 똑똑한 줄 아세요? 사람이 자기 정신력 가지고도 여러분 불치병에서 암병에서 그 투병 생활에서 승리합니다. 뭐 약으로 고침받은 것도 아니야. 자기 의지, 신념. 사람도 그래요. 은혜도 마찬가지, 감동도 마찬가지. 얼마든지 할 수 있어. 다윗의 시편이 찬양시인데 하나님과 마음이 합한 자가 되지도 않은 주제에 벌써 건너뛰어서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한다고요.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순서가 있습니다. 절차가. 말씀은 처음 먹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찔림을 받고 회개를 해서 구원함을 받아야 됩니다. 말씀으로 먼저 거듭나야 돼. 그 다음에 그런 자들이 기도하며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은혜 생활을 하는 겁니다. 감사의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씀은 계속 먹어야 됩니다. 주 예수 광야교회는 말씀, 기도, 찬양, 헌신, 전도, 이 다섯 가지가 주 예수 광야교회 성도님들의 생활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의 종된 자가 하나님과 관계에 있어서 꼭 하나님 앞에 갖춰야 될 것, 이 두 가지. 마귀와의 상대에 있어서 갖춰야 될 것 세 가지. 이것을 저와 여러분이 잘 지키고 그대로만 행하면 우린 반드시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